광복군에서 활동한 충남 최고령 애국지사가 아파트에서 몸을 던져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애국지사의 이 극단적인 선택에 대해 안타까움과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류제일 기자입니다.
1940년대 광복군에 가입해 독립운동을 펼쳤던 조동빈 애국지사가 어제 오후 3시 55분쯤 자택인 천안시 목천읍 아파트 10층에서 투신했습니다. 주민 신고를 받은 119 구급대가 곧바로 애국지사를 병원으로 옮겼으나 끝내 숨졌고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표정이 참 좋으시다 그러고 아주 즐겁게 올라 갔는데 이런 비보를 듣게 돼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1924년 평양에서 태어난 조동빈 지사는 21살 때 강제징병을 거부하고 중국으로 건너가 광복군 제3지대에 입대해 무장 독립운동을 펼쳤습니다. 일제 주요 시설을 폭파하거나 임시정부 자금조달 임무를 수행했고 해방 이후 건국훈장 애족장을 받았습니다.
김정은 맨날 그러는거 보고 좋아하시진 않았지요. 나라가 뒤숭숭 하니까 걱정은 하시지.
천안에서 유일하게 생존했던 92세의 독립유공자로 광복절 행사와 위안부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에 참석하는 등 꾸준히 활동해왔습니다. 그러나 올 들어 눈이 잘 보이지 않는 등 건강 이상을 호소했고 고령 때문에 치료도 잘 안 되자 우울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연금을 받으며 경제적 어려움은 없었지만 건강 악화에 따른 신병비관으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장례식장인 천안의료원엔 각계 조문이 이어지고 있으며 애국지사는 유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대전 국립현충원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TJB 유재일입니다.